재밌겠다, 라임아.
라임튜브 갤럭시 빅스타 라임튜브 예. 여러분, 땅에 들어간다요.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디죠? 땅에 들어간 건 거예요. 알죠? 갤럭시 빅스타 라임 축제 알죠? 그러면 빨리빨리 밖으로 나가셔야죠. 자,
트위스트. 오, 이거 빼글도 돌았네. 야, 문어 같아. 오. 엄마 보여줘. 어! 가자.
헬로키티 아일랜드 이제부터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확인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저거 하고 싶어.
우와.
와, 두 곡이나 쳤어?
잘 보셨죠? 다시 한번 보면서
키티다. 키티방이 있어. 어?
뭐 보여?
키티, 봐봐요. 여기.
뭐 있어?
키티 있어.
뭐 하고 있어?
아, 아.
방에 그냥 있어.
예, 예. 나를 지금 저희 집에 불 났는데 빨리 와주세요.
여보세요.
불이 엄청 커요.
네. 알겠어요. 소방서에서 빨리 출동할게요.
네.
우와, 재밌겠다, 라임아. 여기 봐봐, 라임아.
와, 꼭대기 찍었다, 라임이가. 라임이 잡아라! 어우, 라임이 잡아라! 라임이 잡아라! 라임이 잡아라! 라임이 잡아라! 어디 갔어? 오, 우와, 이거 뭐야? 신기하다, 여기. 오, 문지르니까 와, 막 굴러가요. 지렁인가? 이게 뭐야? 야, 책이 엄청 많아. 와, 이 책 어떻게 봐? 라임아. <laughs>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책이? 어머나. 이야, 책성이네, 책성. 뒤에 책이 무너질 것 같아요. 뒤에 올라오다 봐세요. 오, 책이 무너질 것 같아요. 우와, 라임이한테 떨어지면 어떡해?
으아!
와, 어떡하니? 와, 이건 버스야, 뭐야?
도둑이 나타났어, 라임.
어? 신고합시다. 일일구, 일일구, 일일구.
따르릉, 따릉, 따르릉.
따르릉, 따르릉. 누구세요?
지금 저희 집에 도둑이 저 저금통을 훔쳐갔어요. 빨리 와주세요.
네, 지금 갈게요. 저금통 얼마 들었었나요?
쭉 세 개나 들어있었어요.
오, 세 개나 들어있었어요, 동전이.
네.
아, 빨리 갈게요.
네.
오, 잘 신고했어요.
안녕. 안녕.
안녕하네.
안녕.
나 울려. 별을 누르면 헬로키티가 켜지나 봐.
엄마. 엄마.
이 모양 있네?
엄마도 먹게.
라임이 헬로키티 아이스크림 많이 먹어.
광 떨어지네.
라임아, 라임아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어떻게 앉아있는 거야? 라임이 엄- 이거 얼굴이야 뭐예요 이거?
<laughs> 얼굴이에요.
얼굴이에요? 이건 이건 다리예요?
네.
여기서 아빠. 이거 요가인데 요가? 아, 스트로베리. 라임아 그거 먹을게? 맛있을까? 맛있을까요?
아유,
맛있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전 라임입니다. 전 몽둥이가 일합니다.
안 보입니다. 입밖에 안 보입니다. 자, 여기 볼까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야야, 열어봐, 열어봐. 자, 포토 사진 한번 찍어보자. 라임이 포토 사진 찍은 적 있냐?
아니요?
없어요? 처음이에요? 어, 찍어.
라임아 웃어 웃어. 뭐야, 끝이야?
어? 자, 자.
<laughs> 다시 라임아, 하나 둘 셋. 웃어.
아니요, 요, 이거 되게
아이, 아깝다. 어, 배어 배 지워준대. 뭐야? <laughs>
엄마 얼굴 없어졌어. 오, 됐다.
아, 이게
나올 거야. 기다리면. 와, 이상하게 됐지만. <laughs> 오, 첫 번째 포토.
엄청 예쁘다.
어.
이게 오천 원이야?
우와, 카드야, 카드.
아, 카드네. 일어나요.
카드다. 라임아.
일어나요.
헬로키티 카드. 이야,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한번 봐줘.
오, 엄청 비싸.
가자, 라임아.
오천이야.
옥상 정원인데 비가 와서 아, 아쉬워요.
헬로키티 같아요?
여기 보세요.
뽀로로 틀을 이용해서 식빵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데코펜으로.